안녕하세요, 김명식입니다. 어, 페어뮤직 코리아는 대한민국의 잘못된 저작권법을 바꾸고자 하는 저희 그 뮤지션들의 운동입니다. 이렇게 잘못된 저작권법으로 저, 어, 인해서 저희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만든 음악의 가치가 폄하되고 있다는 것, 혹시 여러분들 알, 알고 계신지 모르겠어요. 그 저희들이 노력이 정당하게 인정받는 그날까지 페어뮤직 코리아는 계속됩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페어뮤직 코리아 파이팅!